너 그거 가져왔어? 어, 나랑 같이 놀자. 우와. 키보드도 했어요.
아, 근데 킥보드 안 가지고 왔어. 집에 있어, 집.
나는 키보드 가져왔는데 빨간색인데 파란색도 집 제가 가져왔어 두 개.
응. 아, 두 개 가져왔어?
한 개는 우진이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
동생이 있거든요.
음, 동생이 있구나.
얘들아, 얼른 여기 와야 돼.
모래바람이 날리니까, 음.
뭐지?
에이.
이거 이거 봐. 엄마도 나한테 뿌려봐.
<laughs>
야! 야!
안 돼. 사람한테는 뿌리면 안 돼. 사람한테 뿌리지 말고 놀아야 돼.
아,
<gasps> 야, 야! 너 이렇게, 너 목욕해야 돼. 너 몸으로 뿌려가, 너 집에 가서 목욕이다.
안 돼, 싫어.
너 목욕해야 돼. 너 목, 여기 옷에 다 들어갔어. 너 오늘 목욕이야.
안 돼, 싫어.
어쩔 수 없어. 너 지금, 엄마가 그랬지. 목욕, 모래를 뿌리면 안 된다고, 몸에다가. 너 옷 속에 다 들어갔어, 모래. 오늘은 피할 수 없다. 목욕이다. 알겠어?
아, 싫어.
아, 네가 싫다고 해서 안 하는 게 아니야. 목욕은 꼭 해야 돼.
야!
음.
야!
뿌리는 거 말고 다른 거 하고 놀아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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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나 뭐야? 야, 꼬마가 내려가, 애기가 내려가왔는데? 네, 엄마. 나 뭐해?
그건 괜찮아.
여기엔 수많은 고양이가 있.
<laughs>
얘들아, 암튼 얼른 가야겠다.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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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덩이!
음.
어짜! 허야! 허야! 네? 흑돌이 맛을 봐라!
안 돼. 던지지는 마.
야! 어, 아빠 어디 갔어?
던지지 말고. 응, 아빠는 저쪽에 있어.
어디?
저기 철봉 있는데. 아, 철봉이 아니고 저기 시작하는 지점.
아빠 나 이리 와봐.
멀리 있어서 안 들려, 여기까지.
여기 차. What's going on? 아, 똑같이 저거.
아구 아구 또구 또구. 야, 아구 아구.
너 이걸로 해도 되겠다. 윤하 이걸로 모래 풀 수 있겠다. 신발로.
안 돼!
네 신발로 모래 풀면 안 될까? 응?
아,
네 신발로 모래를 퍼도 돼. 거기 구멍이 뚫렸네.
다시 넣어주겠다.
음. 근데 이 모래가 여기는 먼지가 너무 많이 일어나는 모래라. 아, 엄청나구만 이거.
아, 신발에 내 신발에 넣어요.
응.
제 신발에 넣어.
응.
제 신발에 넣어요.
윤하 마르나. 응.
땡땡땡땡.
먼지바람 너무 많이 일어나는데.
어? 히.
으.
까라 까라 앉아 앉아 앉자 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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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서 하자. 슝슝 슝 찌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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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렁.
어, 어디가? 신발 벗고는 저기나 가려면 신발을 신고 가야죠.
까까까 까까. 또 신발 넣어볼까?
응?
어허 어허 어라 어라 어허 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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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응. 윤하 바람이 그쪽으로 분다.
다 덮어버리자 내, 내 신발.
파묻어 버리게? 그러다 신발 잃어버리는 거 아니야? 어디인지 찾을 수 있겠어?
어, 찰 수 있어.
잃어버리면 안 된다.
어?
음.
<laughs>
음. 묻혔다. <laughs>
여기 있다. 내 신발!
야, 엄마한테 던지면 어떡해.
빼지마.
음.
윤하야, 이제 신발 신자. 먼지바람 너무 많이 일어나서 이 모래는 좀 놀기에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.
가는 라면 끓이려고.
이제 그만 놀고 다른 데로 가자.
사막 모래가. 아빠한테 가서 나랑 같이 놀아 보자.
응?
딱 꽂아가지고.
먼지바람이 너무 많이 일어났어.
돌멩이가.
바람도 많이 불고 지금.
응? 돌멩이 흙이야, 돌멩이 흙.
자, 가보자. 아빠 찾아봐.
그러면 촉촉한 무조건 필요한데?
사람 많네.